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어, 오늘은 오랜만에 카페 한번 보고 갈게요. 어, 약간 눈에 띄는 그림들 위주로 좀 보고 넘어갈까 합니다. 그리고 음, 최근 거부터 보면서 최근 거 위주로 조금 어, 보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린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카페에 있는 글들, 그림이랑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되도록이면 눈에 띄는 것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진판? 음, 요새 유행하는 뭐 포켓몬 카드 이런 게 있나 봐요. 제가 포켓몬 관련해서 좀 많이 올리는 편인데 요런 트렌드에 약하거든요. 약간 어떤 게 유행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은 저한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소닉, 오, 소닉 되게 색감 있게 잘 그리셨네요. 소닉 이번에 그 투가 나왔죠? 영화로. 조금 저는 재밌게 봤는데 조금은 유치했다? 유치한 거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 선을 넘어갈 만큼 조금 더 유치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슈퍼소닉, 저 워낙 소닉을 좋아하기 때문에 소닉을 볼 수 있는, 실사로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줘서 어, 되게 고마운 영화긴 했죠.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하나코군, 어, 제가 모르는 만화인 것 같은데 되게 연필로만 쓱쓱 그리셨는데 비율도 굉장히 좋고 잘 그리셨죠. 하나씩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머리에 이마에 있는 이거는 뭘로 그리신 거죠? 색연필로 그리셨나? 되게 열심히 그린 흔적이 보이는데 어, 자기만의 색깔로 잘 표현을 했다 라고 느껴지는, 어, 그리고 같은 분이 그리셨네요. 타노스. 어, 해리포터 그리는 그 해리포터를 그린 분이 타노스를 그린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약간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그래서 저런 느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소-, 같은 분이 소닉도, 슈퍼소닉도 그려주셨는데 슈퍼소닉 되게 멋있죠. 그 소닉이 이제 링, 게임에서는 이제 링을 많이 먹으면은, 아니죠. 그 크리스탈을 많이 먹으면 슈퍼소닉으로 변신할 수 있는데 드래곤볼의 초사이언처럼 이 엄청난 파워를 갖게 되면서 노란색으로 변하죠. 막 하늘을 날아다니죠. 그 오징어 게임은 이건 제가 옛날에 그렸던, 제가 옛날에 그렸던 거를 이제 입체 그림으로 또 똑같이 그려주신 것 같아요. 이제 그림자 표현까지 완벽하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하나씩 보면은 요즘 거라서 이제, 이제 하나씩 다 보는데 이제부터는 조금 눈에 띄는 것들만 보도록 할게요. 센즈, 센즈죠? 이런 저승사자 같은 센즈가 있나요? 이쁘게 잘 그리시고. 어?
아, 이거 구하셨네. 아, 좋겠다. 포켓몬빵을 제가 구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저기 잘 돌아다녔었는데 구하기 되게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분은 어디서 구하셨나 되게 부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눈에 띄는 그림들 한번 보고 갈게요. 이분은 공룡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열두 살 클래스님인데 어, 이거는 제가 공룡을 잘 몰라가지고 저는 티라노사우루스밖에 모르거든요. 그리고 또 뭐였죠? 랩터? 얘가 랩터인가? 발톱으로 그 찍는 애들 있잖아요. 그 사냥할 때 이렇게 얍삽하게 몰려다니면서 좀 큰 공룡들 있으면은 발톱으로 찍어가지고 잡아먹는 그 랩터 같은데? 어. 요새 이런 피카츄, 아 피카츄가 아니고 포켓몬 카드가 되게 유행하나 봐요. 제가 이런 걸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뭐 거래를 했다 그러고 어, 가지고 싶다. 아, 지금 이게 굉장히 레어한 뭔가 아이템인가 봐요. 그 약간 어린 분들 사이에서 지금 이 포켓몬이 어떤 포켓몬 카드가 어떤 지금 위치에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줄 분은 어, 메일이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달려가서, 어, 어디 달려가셨어요? 저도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달려가서 사온 거라고 하는데 이렇게 많이 살 수가 있나? 제가 예전에 그 이마트에서 오픈런, 이제 이마트 열자마자 땡 하고 가서 살라고 갔을 때도 일 인당 다섯 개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여섯 개네요. 아, 되게 부럽다. 여섯 개나 포켓몬 카드를, 그 스티커를 얻은 건데 스티커 뭐 나왔는지는 여기다가 안 해주셨네. 궁금한데. 얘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 마인크래프트 캐릭터죠? 마인크래프트 캐릭터 맞나? 근데 마인크래프트인데 거기서 어떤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저는 마인크래프트 해보긴 했는데 이런 캐릭터가 왜 잘 기억이 안 나지? 일단 입체로 그려주셨는데 표현을 잘 해주셨다. 비율도 사실 입체로 그리면 비율이 이렇게 나타내기 되게 어렵거든요. 라고 느껴지는 작품이었고, 어, 공룡들 계속 있고요. 공룡. 어, 얘 되게 귀엽다. 테리지노사우루스라고 하는데 테리지노사우루스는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 이런 공룡이 진짜 있나봐요. 그죠? 있는 건가요? 되게 귀엽게 그리셨네요. 캐릭터처럼. 음, 그리고 어, 뭐야. 오, 구 일. 열 시간 작업하셨다고 하는데 와, 대박. 이거 예전에 그 제가 오작교 할 때 그 오늘의 작품 교류 시간 할 때 이 작품 똑같이 그려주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 건가? 똑같은 건가?
되게 잘 그리셨네. 와, 이거 이렇게 그리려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이 그림이 되게 인기가 많은가 봐요. 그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요. 그리고 베놈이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영화 자체는 생각보다 저는 다른 영화들처럼 되게 재밌게는 안 봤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공중에 떠 있는 것 같다. 뮤, 제가 했던 포켓몬 그 스티커 그리기 되게 잘 그리셨네요. 아! 제가 그림 위주로 본다고 했는데 이런 게 자꾸 어, 눈에 들어오네요. 이 배스킨라빈스 요새 뭐 포켓몬이랑 같이 광고를 하더라고요. 예, 프린이죠. 어, 베라 먹고 싶다 맛이 있는데 베라에서 어떤 걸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어, 민트초코 되게 좋아하거든요. 민트초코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 막 뭐지? 치약맛 난다고 싫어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그리고 민트초코가 특히 막, 어? 민트초코를 좋아하는 분들이 민트초코를 안 좋아하는 분들한테 막 맛있다 그러면서 막 강제로 세뇌시키려고 가스라이팅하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 뭐 사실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와, 이거 좀, 와, 이거 뭐, 뭐지? 오, 되게 실패자님의 그림을 리메이크했다고 하는데 이걸 원래 그리신 분이 또 있나 봐요. 근데 와, 되게 느낌 있다. 이게 원래 이런 디자인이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건지 아니면은 직접 그리신 건지 되게 신기한데 보면은 일단 베놈 캐릭터죠. 그 이거 빛 표현도 되게 잘하셨고 그림자도 이제 손 하나하나 손에 있는 그림자도 잘 표현하셨죠. 나중에 한번 저도 한번 그려보고 싶은 그림이네요. 센즈. 센즈는 요새도 인기가 많은가 봐요. 센즈도 한번 오랜만에 그려보고 싶은 느낌이 들고 어, 되게 느낌 있는 그림들이 이제 이분은 연필로만 사용해서 <laughs> 프링글스를 또 입체로 그려주신 네, 그림이네요. 양파 맛을 좋아하시나 봐요. 프링글스가 그 통에, 원통에 들어있는 그 감자칩이잖아요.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은근히 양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먹다 보면은 막 배가 부를 정도로 어, 양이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근육맨을 그려주셨네요. 근육맨 이런 캐릭터가 있는 건가? 아, 나의 캐릭터다 라고 하시네요. 그 본인이 직접 만들어주신 캐릭터 같은데 뭔가 느낌 있으면서도 뭔가 <laughs> 되게 평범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근육맨이라고 하셨는데 근육이 이제 하체에는 발달이 돼 있네요. 팔에도 약간 있는 느낌. 그리고 되게 해맑게 웃고 있는. 그리고 어김없이 입체적인 표현을 해주셨 되게 멋있는 작품. 이거는 멋지다의 표현 투표를 해줘야 되겠죠? 세 표나 있네요.
어, 오랜만에 이거 이렇게 구경하니까 되게 재밌네. 그림 여러분들 많이 앞으로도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같이 그 그림을 공유한다는 게, 어, 사실 카페도 그래서 만든 거거든요. 그림을 서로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이제 어떤 분들은 막, 어, 이런 그림 좋아하고 어떤 분들은 뭐 이- 아기자기하고 이쁜 그림 좋아하고 그런 거를 같이 공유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잖아요. 아, 이거 옛, 와, 이거 옛날에 제가 이제 영상으로 올렸던 어몽어스죠. 근데 되게 잘 그리셨네. 이거 완전 그, 이 종이 위에 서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계란도 그렇고. 요새 근데 약간 입체 그림 그리기가 제가 시작하고 나서 이제 계속 진행되다 보니까 약간 상향 평준화가 돼가지고 잘 표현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무 댓글이나 달아달라는데? 이거는 이제 이 작성자님이 그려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댓글을 달아달, 오, 댓글 많이 달아주셨네. 아무 댓글이나 달아달라고 하니까 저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샌즈 vs 어몽어스. 이것도 제가 예전에, 야, 이게 사실은 이런 입체적인 표현을 하기가 그 제가 이제 직접 해봐서 알잖아요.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요런 게 있죠. 이 어몽이랑 샌즈를 그렸는데 사실은 같은 크기로 그렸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입체 그림은 높이 있는 게 더 멀어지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그려주면은 더 좋은 작품이 나올 수도 있겠죠. 여기 이제 표현을 해주신 분이, 어, 되게 잘해주시네. 와, 이분은 진짜 같은 분인가요? 되게 잘하셨는데 멋있네요. 레쿠자가 계속 그려달라는 요청이 오는데 레쿠자가 제가 뭔지 몰라가지고, 근데 이런 포켓몬인가봐요. 그 뭐 약간 좀 전설의 포켓몬 같이 생겼는데 갸라도스 같은 느낌도 있고 용처럼 생겼네요. 용처럼 생겼는데 뭐 사실은 크기가 크겠죠? 그 자벌레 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뭐 사막이나 그런 동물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확실히 계속 그려달라는 분들이 계신 거 보니까 되게 멋있는 포켓몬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요즘 것들만 빠르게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스티커 대자. 아, 대자로 이렇게 스티커 그리는, 아, 이런 것도 재밌겠다. 그러니까 스티커 있는 거를 똑같이 그리는데 좀 크게.
나는 나만의 큰 스티커가 있다, 뭐 이런 거겠죠? 베놈을 이분은 약간 그 펜으로 슥싹슥싹 이런 느낌도 좋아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그려주셨네요. 근데 뭐 이 찢어버리셨나봐요. 찢은 다음에 다시 테이프로 붙인 느낌이 나긴 하는데, 어, 이름이 전윤찬님인가봐요. 되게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 많네요. 이게 이브이, 제가 예전에 그렸던 이브이인데, 어, 저보다 더 잘하신 것 같아요. 저는 이브이 그리고 조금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뭔가 이브이의, 어, 근데 진짜 잘 그리셨다. 그리고 또 눈에 들어오는 것들이, 어? 뭐 만들기 해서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만들기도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만들기 되게 신기하네요. 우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이게 제가 한번 추리를 해볼게요. 이게 종이를 돌돌 만 거겠죠? 약간 두꺼운 종이를 돌돌 말아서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그 <laughs> 목욕탕 때밀이 수건처럼, 어, 좀 표현을 해주시긴 했는데, 이, 이런 줄무늬가 있잖아요. 목욕탕 때밀이. 목욕탕 때밀이 그래픽 그런 느낌이네요. 어, 근데 잘 그리, 잘 그리고 잘 자르셔서 잘 만드셨다. 이런 만들기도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좀 특이한 그림들을 보자면, 어몽이 샌즈를 킬해버린 impostor. 이게 멀리 있는 impostor가 샌즈 어몽이를 이제 공격을 한 걸로 보이죠. 되게 이, 이 뭐 창의적인 그림들이 되게 많아요. 자세히 보면은 카페 오셔서 이제 그림들 감상, 감상들도 하시고 자기 그림도 올려주시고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허기워기. 아, 허기워기 이제 입체로 딱 그려주셨는데 약간 요런 느낌을 조금 더, 어, 살려가지고 조금만 더 입체로 만들 수 있다면, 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한번 시청자 그림 리메이크 제가 옛날에 한번 한 적 있죠? 그거 한번 콘텐츠 진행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딱 보니까 느껴진 건데 허기워기 시청자 그림 리메이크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한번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어, 그림이 너무 많아가지고 눈에 띄는 것만 그려볼게요. 아, 이런 느낌도 되게 좋은데. 지안일사라는 분이 그림을 올려주셨는데, 아, 이거 되게 이쁜 느낌이다, 그죠? 이 밤하늘에 별이 박혀있고 달도 있죠. 그리고 거기에 나무, 통나무 같은 게 있고 그 위에 부엉이 두 마리, 이런 느낌 굉장히 좋죠. 저는 이런 그 감성적인 느낌 되게 좋아합니다. 이 밤에 딱 펼쳐놓고 보고 있으면은 약간 눈물이 하나 왼쪽에서 또르륵 떨어질 것 같은 느낌. 어, 이것도 입체로 그려주셨네요. 슈퍼소닉.
어, 되게, 오, 본인만의 색깔이 딱 보이는 되게 이쁜 그림이에요. 어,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커서 화가가 될 겁니다. 유튜브로 행성의 그림을 보는 걸 좋아합니다. 아주 너무 감사드릴 만한 또 멘트까지 이쁘게 착하게 또 써주셨고, 화가가 되실 만하네요. 초등학교 이 학년에 이렇게 그리, 저는 진짜 상상도 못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이 학년에 이렇게 그리는 게 사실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너무 멋진 그림 잘 봤, 잘 봤고요. 또 이제, 와, 이것도 약간 잘 그리셨다. 그림이 좋아님이 그리신 건데, 예전에 제가 입체 그림 처음 시작했을 때 처음으로 이제 인기가 좀 많았던 영상, 노랑 어몽이를 이 임포스터겠죠? 임포스터가 이제 몰래 살해하는 그 골목에서 몰래 하고 있는데 이걸 지켜보는 이 초록색 시민 어몽이, 이런 느낌의 이 벽이라는 그 배경을 그리고 이 안에 어몽이 세 마리 이렇게 그리는 게 그때는 저한테도 약간 도전이었고 좀 일반 입체 그림이랑 다른 새로운 도전 같은 느낌이었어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아, 이번에 그렸던 허기워기, 어, 이분도 되게 잘 해주셨네요. 정말 오랜만에 올려봅니다. 아, 같은 분인가봐요. 아까 그분이랑. 어우, 리자몽. 리자몽이 이제는 요새 무슨 화염에 감싸가지고 막 이런 느낌도 있나봐요. 제가 요새 포켓몬을 잘 몰라가지고. 근데 요새, 요새는 진짜 포켓몬들이 진짜 다양하더라고요. 뭔가 옛날에 비해서 좀 조잡해진 느낌도 있고, 저는 이제 일 세대 포켓몬들밖에 잘 모르는, 요새 포켓몬들을 잘 모르는데, 요새 포켓몬 중에는 누가 제일 유명한가요? 아, 내가 만든 포카라는 게 포켓몬 카드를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근데 포켓몬 카드가 요새 진짜 인기가 많은가 봐. 이거 직접 만드실 정도면, 어, 이 기술은, 기술은, 네, 글씨를 되게 그 그림이랑 섞어서 넣으셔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어, 뭔가 이렇게 능력치들이 있는 것 같죠. 그리고 그 안에는 포켓몬들이 있고, 네, 포켓몬 카드도 요새 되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포켓몬 스티커, 저는 스티커밖에 몰랐는데, 어, 이거는 어디다 그린 건가? 되게 이쁘-, 아, 그거다. 이 요새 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이 판 같은 게 있죠. 이거 뭐라 그러나요? 되게 이렇게 딱 그렸다가, 이런 느낌으로 그렸다가 버튼 하나 딱 누르면 탁 지워지고, 그래서 그런 게 있더라고요. 맞추면 오만 원? 뭐, 뭐가 오만 원이라는 거지? 오만 원을 주는 건가요? 일하 할 뻔. 요새 이, 이런 게 문제예요.
할 말 다 해놓고 이제 상대방 농락 다 해놓고 일하 할 뻔 해가지고 이 오만 원 보고 들어온 사람들이 아 약간 맥 빠져서 나가는 친구한테 너 뭐 바보 똥개야 그래서 일하 할 뻔 킥 이러고서 넘어가면은 그 친구는 할 말이 없죠. 이게 굉장히 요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하 할 뻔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이언몽어스도 이제 예전에 함께 그렸던 잘 그려주셨네요. 허기워기 그는 같습니다. <laughs> 이것도 제가 했던 거를 같이 똑같이 해주신 것 같은데 어 그러네요. 저, 저는 바닥에 구멍을 그렸는데 구멍은 안 그리시고 그 상자가 떨어지는 것만 표현해 주셨는데 그것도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깨알 이제 그림자들도 잘 표현해 주셨고 너무 좋습니다. 좋게 잘 봤고 거북왕이랑 어몽이가 싸우는 느낌 이런 것도 나중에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 느낌. 네, 어몽이랑은 되게 싸우는 애들이 많네요. 아, 이게 제가 이제 그리는 법에서 소개해드렸던 건데 요거를 딱 연필로 잘 표현을 해주셨네요. 어? 이, 이 뭔가 그 비율도 되게 잘 맞추셨네요. 캐릭터의 이름을 아시는 분 하는데 이, 이거는 제가 만든 캐릭터라서 <laughs> 이름이 없는데 제가 직접 만든 거니까 이름을 지어드릴게요. 이름은 어, 김행순, 행순으로 하죠. 갖고 싶다. 뭐죠? 양면 포켓몬 띠부씨? 양면이라는 거는 이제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종이가 하나가 있고 앞에 피카츄가 있고 뒤에 갸라도스가 있고 이렇게 두 마리의 포켓몬을 얻을 수 있다는 건가요? 혹시? 스티커가 두 마리가 들어있다? 이런 느낌인 건가요? 잘 모르겠네. 아, 요새 언제쯤 포켓몬빵을 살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입체 그림 너무 어려워. 아, 입체 그림이 어렵죠. 저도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하다 보면은 재밌어요. 재밌어서 멈출 수가 없단 말이야. 소닉을 표현해 주셨는데 마이크를 들고 있는 것 같고 이게 어딜 봐서 입체 그림이야. 근데 그래도 카메라 찍어 놓으니까 그래도 조금 이 어떻게 보면은 종이 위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하기도 해요. 팬텀 판단해달라고? 뭐가, 뭐가 판단해달라는 거죠? 앞에 영이 없다고? 아, 여기 원래는 영이 있어야 되는 거 영구사. 오류가 맞다고? 오류가 맞으면 팔만 원짜리라는데, 아, 원래는 여기 앞에 영이 있군요. 근데 이게, 아, 오류라면 많이 볼 수 없는 거니까 희소성 때문에 비싸다 이런 건가요? 진짜 팔만 원인가요? 하나에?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즉, 워낙에 이제 안, 소개 안 해드린 이제 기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다 소개해드릴 수 없고, 그래도 요새 최근에 활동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요새 올린 것들 위주로 좀 소개를 해드렸고, 그게 맞는 것 같아서요. 그리고 카페를 좀 더 활성화시켜서 다음번에 이렇게 그림 올려주시는 분들은 자기 그림이, 어, 유튜브에 소개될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서 앞으로도 좀 많은 그림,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잘 그리시지 않아도 돼요. 어, 여기 이렇게 고수들만 있다고 자기 아이, 내 그림을 올려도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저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그림을 그렸다 하면은 서로 공유를 하면서 어? 저 그림은 잘 그렸네 못 그렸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고 저 그림은 이런 그림이고 이 그림은 이런 그림이네 하면서 서로 공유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자기의 그림 실력이 좋지 않다고 해서 올리는 것을 이제 망설일 게 아니라 그냥 올려놓고 재밌게 서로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이제 가입하셔서 자기가 그린 그림 올려주고 이제 제가 그 그림을 될 수 있으면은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어디 있었죠? 제가 하나 허기워기 이거 조만간에 또 리메이크하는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재밌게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저는 더 재밌는 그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